싱가포르는 십이월에서 이월까지 우기다. 하루에 한 번은 장대비가 내린다. 그렇지만 우산이 필요 없다. 인도 위에 지붕이 있어 보행자들이 편안하게 걸어 다닐 수 있기 때문이다.
Okay, so at this time, I think the New Year's, uh, I, it's the rain. Uh, it's gonna last from uh, the New Year's all the way till Chinese New Year. That's till February. Uh, like we, they say that, you know, uh, December is a celebration month with the Christmas.
스콜이 그치고 찾아간 곳은 리버사이드 지역. 동서양 간의 해상무역이 활발하게 진행되던 곳이다. 거리에는 물소가 끄는 수레와 말레이인, 중국인, 서양인의 동상이 있다. 십구 세기 후반 무역이 번창했던 싱가포르를 상징한다. 백 년 전에 만들어진 카베나 다리에는 당시 경찰서장이 세워놓은 경고판이 아직까지 있다. 소와 말도 백 년째 통행 금지다. 다리를 건너며 나도 역사 속으로 들어간다.